자, 이렇게 더보기로 해서 크게 봅시다. 판타지 뽑아 모아. 판타지 캐릭터들을 뽑아서 모은다. 디펜스류인가요? 재밌겠는데? 4.8점. 괜찮죠? 상당히 괜찮죠? 자, 한번 해봅시다. 룬탐스. 강한 영웅을 랜덤 디펜스, 강한 영웅 소환해 왕을 물리치세요. 엄청 재밌다고 하네요. 자, 해봅시다. 1인 개발 게임이래요. 달과 별이 뭘 뜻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자, 밑에 광고가 있고요. 방금 럭키 고블린 이런 게 나왔던 것 같은데, 자, 오래전 마왕의 등장으로 세상 혼란을 겪었다. 소환사들의 힘으로 이 세계의 영웅들을 소환하여 어렵게 물리쳤으나 마왕이 다시 부활하고 있다. 뭔가 또 나왔었는데 급하게 넘어갔죠? 소환사님, 당신의 힘이 필요해요. 숲을 정화하러 가봅시다. 근데 방금 그 화면에서 버튼 색깔이 회색이어가지고 다 회색이에요. 다 회색. 어느 걸 눌러야 할까요? 어느 걸 눌러야 하나요? 그죠? 그런 강조 표시가 잘 안 돼 있죠. 이제 나가기랑 아니요 이 부분에서 글자에 외곽선이 있기 때문에 아, 아니요를 눌러야 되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지만 뭔가 색깔이 더 있는 것도 아니고 전부 회색이에요. 네, 뭔가 강조되는 방향을 강조하는 그런 부분이 없죠. 자, 오케이. 전투해 나갈 영웅 배치해봅시다. 영웅 목동에서 영웅 선택하세요 하는데 오케이 버튼조차도 회색이에요. 얘를 <laughs> 눌러야 된다라는 그런 느낌이 좀 약하죠. 네. 여기를 누르라는 건가요? 여기를 누르라는 건가요?
어허, 마녀를 배치. 4명을 다 배치해 봅시다. 기사를 넣어야겠죠. 팀의 힐러, 팀의 체력을 회복하는, 책임지는 힐러. 그 다음에 마녀 있어야 되고, 아니요, 마녀를 뺍시다. 마녀를 빼고요. 연금술사 넣고, 고양이가 있어야죠. 파티엔 고양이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나요? 아닌가? 네. 오, 스테이지 1, Go. 스테이지 1. 이게 뭐죠? 네, 뭔가 좀 어색한 그 모양이 나오긴 하는데 가봅시다. 자, 넥스트. 라운드가 진행되면서 몬스터들이 나옵니다. 마지막 라운드가 되면 게임 종료 1분 30초 카운터가 시작되고 모든 몬스터를 처치해야 해요. 몬스터가 40마리 이상 되면 게임 종료 1분 카운터가 시작됩니다. 그렇군요. 몬스터가 40마리 되면은 그때 이후에는 1분 동안 다 죽여야 된다. 영웅을 터치하거나 정보창을 터치해 영웅을 선택할 수 있어요. 몬스터를 공격하기 좋은 위치로 자유롭게 배치하면 돼요. 곧 몬스터들이 나올 거예요. 라운드를 끝까지 진행해 게임을 클리어해 봅시다. 오호. 이 애는 6일로, 고양이는 6일로, 6일로. 힐러는 생각해보니까 여기 이런 디펜스류에 힐러가 왜 필요한가요? 힐러 왜 있죠? 힐을 하나요? 얘가? 아, 공격을 하네요? <laughs> 힐러가 아니잖아. 자, 레벨업 했고요. 다 같이 레벨이 오르고 있죠? 누가 더 많이 오른다거나 적게 오른다거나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시간이 1분 아직 안 남았, 아, 여기 있군요. 4, 3, 2, 1. 어허. 다 못 죽였다고 game over 되는 건 아니고, 네. 다음 웨이브가 시작된다는 거군요.
자, 나는 여기서 뭘 해줘야 되는 건가요? 그냥 캐릭터 이동만 해주면 되는 건가요? 자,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해볼까요? 2배속. 이 캐릭터 위치 바꾼다고 뭐가 달라지나요? 원거리 캐릭이면 모르겠는데 근거리 캐릭이잖아요. 그렇다고 다른 애들이 사정거리가 더 넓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똑같죠, 지금 사정거리가? 이동하면 더 좋은가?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동을 해서 더 빨리빨리 죽이고 있죠? 와, 이펙트가 화려했네요. 꽃가루를 뿌려주죠. 영웅을 소환해볼까요? 영웅을 소환해봅시다. 자, 1회 소환. 이렇게 강조가 돼 있어야죠, 버튼에. 그죠? <laughs> 소환이라고 특별히 이렇게 강조를 해놨네요. 자, 영웅을 소환을 했고요. 이게 땅냥이 아이템에서 나무검을 구매를 해보라. 2,000원인가요? 20,000원이 아니고 2,000원 구매. 네. 자, 혼자 개발을 해서 그런지 그래픽이 좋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깔끔하지 않죠. 자, 무기를 장착하고요. 이렇게 나무검 장착. 자, 장착됨 나오죠? 무기를 장착했어요. 자, 나름 인벤토리가 있네요. 그죠? 인벤토리. 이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인벤토리가 짝짝 채워지겠죠? 정렬하는 방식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 친구들 레벨이 올라있군요. 그러면은 레벨 높은 거 사용하는 게 좋죠. 여기 없는, 아직 못 구한 유닛들도 여기 있는 것 같고요. 물량이, 라이나, 홀러, 제이, 종인가요? 메이처, 네이처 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요? 자연 속성의 그런 정령이다, 네이처, 이런 식으로 <laughs> 할 생각이 아니었나요? 폭시바, 폭탄을 갖고 있는 시바견이라서 폭시바, 호크 주니어, 그럴싸하네요. 호크 주니어 같은 느낌이 드네요. 골드린, 골드린, 고블린 그런 느낌인가요? 골드린. 자, 핑시바, 토시바, 이리스, 와일디, 와일디 하네요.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리스. 나름 이름을 잘 지은 것 같으네요. 유니크 몬스터, 킹 골드린, 호크, 별량이, 가리맥, 줄스. 오호, 뭔가 좀 속도감 있어 보이는 버그같이 <laughs> 느껴지기도 하고요. 다음 오이징, 잉? 지금 버그인가요? 버그죠? 뒤에 캐릭터가 안 없어지고 있죠? 뒤에 줄스 캐릭터가 안 없어지고 있어요. 계속 있어요. 버그네요, 버그. 안 없어지죠? 네, 연금술사 뒤에도 있고, 네, 안 없어지네요. 자, 요정? 요정은 뭐죠? 요정은 비싸네요. 2,000원, 10,000원, 7,500원 이렇게 하는데, 네, 지금 골드가 없으니까 소환을 한 번 더 해볼까요? 소환? 1회 소환. 핑시바. 핑시바?
오호. 아, 핑시바면은 에픽이군요. 땅냥이 핑시바 에픽 몬스터군요. 그럼 지금 사용하고 있는 캐릭터들보다 세겠죠? DPS 32, 179, 179는 아니지만 32, 공격력이 98이죠. 공격력이 훨씬 센 것 같아요. 공격력 84. 그쵸. 공격력이 더 세죠. 이 친구는 8, 43. 레벨 1인데도 공격력이 훨씬 세요. 자, 이 친구들을 데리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염된 숲에서 에픽 몬스터 땅냥이랑 핑시바를 데리고 가겠습니다. 동물 파티네요. 동물 파티 만들었고요. 자, 스테이지 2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선택해서 컨트롤 하면 됩니다. 커다랗네. 유닛이 커다래요. 쫓아가면서 때리도록 합시다. 컨트롤 해주면 돼요, 이렇게. 자, 그냥 둬도 되겠죠? 속도는 2배로 빠르게 해주고. 오호? 불을 지를 수 있나요? 아, 이 불 지른 거예요, 지금? 지금 빨간 게 불 지른 거예요? 좀 그래픽이 너무하다 싶네요. 자, 다시 해봅시다. 자, 여기다가. 그래서 지금 불 지른 거예요? 잘 모르겠네요. 자, 몬스터 초과됐어요. 지금 몬스터가 안 죽죠? 이렇게 game over 될 것 같은데 game over 한번 해보죠. 자, 불 계속 질러줘야 돼요. 불. 자, 몬스터 초과는 없어졌네요. 자, 레벨 2가 되었고요. 에픽 몬스터들 더 세졌죠? 정보를 볼 수 있나요? 정보는 못 보는 것 같고요.
자, 몬스터들이 다가오지 못하고 있어요. 자, 이 불 마법은, 버튼이 왜 눌려 있어가지고 못 쓰는 것처럼 느껴졌죠? 이게 불을 쓴 건지 안 쓴 건지 모르겠어요. 자, 이 친구가 지금 불을 사용하는 거죠? 사용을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알 수가 없는데요. 아, 불이 이렇게 나가긴 해요. 그죠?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자, 레벨 3 됐고요. 다음 스테이지 가볼게요. 유니크 히어로에 이렇게 진짜 세 보이는 몬스터도 있긴 하네요. 나름 이제 이동하는 모션도 있고요, 캐릭터가. 자, 나름 이제 공격하는 모션도 있죠. 허접하지만. 레벨업 했고요. 레벨 8이 됐네요. 역시 기본 몬스터는 레벨이 잘 오르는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자, 하나하나 잘 처리를 해주고 있는데요. 금방 갈 것 같죠? 곱하기 2를 안 해놨었네. 자, 빨리빨리 갑시다. 자, 이제 못 죽이죠. 자, 화려한 불마법. 여기 불타고 있어요. 자세히 보면은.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네, 쿨 타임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화염마법 한 번 더. 불타죠. 자, 새로운 몬스터가 또 등장을 했고요. 토끼들이 당근 들고 뛰어오네요.
나는 뭘 해줘야 될까요? 재미가 없는데. 자, 가끔씩 이렇게 마법 써주는 거 말고는 할 게 없어요. 그쵸? 자, 레벨 잘 오르고 컨트롤 딱히 필요 없고요. 컨트롤 하면 오히려 손해죠. 할 필요가 없죠. 그냥 자리에 있어서 지나가는 몬스터 때리는 게 더 낫죠. 괜히 쫓아갈 필요도 없고요. 자, 이렇게 구석에 같이 몰려 있으면 좋죠. 자, 이렇게 클리어 했습니다. 이렇게 광고를 보여주네요. 이게 매출 수단이군요. 자, 다시 구석에 몰아주고요. 이 스테이지를 시작할 때마다 공격 속도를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저장이 되어 있지 않아서 스테이지를 시작할 때마다 공격 속도 증가를 눌러줘야 합니다. 진짜 뭐 할 거 없죠. 잠깐 옷을 가지러 갔는데 그냥 세워놓고 갔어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자, 재미없죠? 뭔가 특별할 게 없습니다. 스킬이 생겼네요. 스킬 한번 써볼까요? 오잉? 뭔가 부메랑 같은 게 날아가고요. 그 다음에 돌 던지나요? 방금 뭐가 된 건가요? 방금 돌이 날아가는 걸 보긴 했어요. 근데 뭔가 좀 이상하죠? 자, 지속해서 방송이 멈추는 현상이 있어요. 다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또 클리어를 했습니다. 자, 곱하기 2 해줘야 되고요. 한 번씩 꼭 눌러줘야 합니다. 저장이 안 돼요. 보스죠? 보스일 때는 이렇게 따라가주는 게 맞겠네요. 보스한테는. 자, 불도 질러주고요. 돌멩이도 던져주고요. 자, 불 질러주고 이상한 동그라미도 날려주고요. 돌멩이도 던져주고요. 이상한 데 돌을 날렸죠. 자, 몬스터가 초과됐어요. 자, 보스 몬스터를 잡느라 보스 몬스터 주변에는 몹들이 없네요. 이제 이렇게 세워놔도 될 것 같은데 보스 몬스터도 알아서 죽을 것 같긴 한데요. 자, 불을 질러주고요. 돌멩이도 던져주고요. 동그라미도 던져주고요. 도대체 동그라미는 뭔가요? 동그라미 그냥 뭔지 모르겠어요.
네, 다른 몬스터도 다 죽였죠? 에픽 몬스터가 두 개나 있어서 쉽게 쉽게 플레이 되는 것 같고요. 자, 불을 질러주고요. 동그라미, 뭔지 알 수 없는 동그라미, 돌멩이도 던져주고요. 잠깐 멈추네요. 돌멩이를 던지면 스턴이 걸리면서. 자, 남은 몬스터를 더 처치하는데 1분 20초 남았고요. 자, 컨트롤을 좀 해줘야겠네요. 자, 974. 자, 잡았죠? 자, 이렇게 플레이가 되는데 재미없죠. 아, 재미없습니다. 자, 뒤로. 자, 이거는 업적 같은 거죠. 어떤 몬스터를 얼마나 잡았느냐 하면은 보석을 주겠다. 그럼 상점에서 유닛을 살 수 있다. 네, 그거죠. 장비도 살 수 있고요. 네. 자, 판타지 뽀바모아라는 게, 자, 앱 평가하기. 사람들 반응이 괜찮아요. 이상하죠? 재미없는데. 컨트롤 별로 좋지 않았죠? 게임 플레이도 별로였고, 그래픽도 별로였고, 게임이 지루하네요. 컨트롤이 스킬을 사용한다거나 할 때, 확인이 어려운 점이 있네요. 그래픽도 아쉽고요.
아까 했던 폴링 볼즈 같은 경우에는 되게 간단한 그래픽을 사용했지만 보기에 깔끔하고 좋았죠. 근데 지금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 판타지 뽀바모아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사용할 때도 스킬이 사용됐는지도 여부도 불확실하고 이 그림 저 그림 막 섞여 있는 느낌이죠. 깔끔한 느낌이 안 들어요. 야, 이미지가 여러 가지 섞여 있어서 지저분하게 느껴지네요. 이렇게 하겠습니다.